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 카트라이더의 신규 카트바디가 등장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카트바디가 나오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일 대장이다. 코튼? 개발렸다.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. 바로 이 카트바디 버스트 에이투인데요. 이 카트바디가 솔직히 말하면 원작에서는 버렉이라고도 불렸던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저는 큰 기대를 안 했어요. 아니 뭐, 뭐 버스트가 등장을 해봐야 뭐 얼마나 좋, 얼마나 좋겠니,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그게 아니라고 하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되는 점 뭐냐, 기존 카트바디가 가격이 좀 낮아졌어요. 패키지가 이만 사천구백 원인데 지금 이만 구천팔백 원보다도 가격이 되게 낮아졌죠. 이거는 제가 볼 땐 유저들 생각해서 가격을 좀 낮춰준 것 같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좀 칭찬을 해줘야 되지 않나, 어? 잘한 건 잘했다, 칭찬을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, 저는. 자, 그리고 버스트가 뭐 순부형 카트바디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 카트바디를 뭐 숙련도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스트를 한번 제가 리뷰를 오늘 해볼 건데 버스트 외관을 좀 봐야겠죠. 그래도 같이. 버스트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니 아니 누가 그랬단 말이야, 댓글에다가 형 옐로우 코튼 뿌리는 이유가 일 대장 나오려고 하는 것 같다 라고 했었는데 진짜네 그 사람. 예측 개지렸고요. 백십사, 백십팔, 백십육, 백십사, 백십이. 야, 감속 괜찮네. 백십육. 감속은 백십 초중반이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 어, 이거 감속이 괜찮, 괜찮은데? 자, 좀 타임 어택을 좀 달려볼까요? 그래도 감속은 만나봤으니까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저는 애매모호해요. 근데 이게 또 내 말이 다 맞다고는 말 못하는 게, 나도 이제 사람인지라 그냥 개인 취향이 갈릴 수도 있고 이래서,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리뷰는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왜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하냐면 하나만 보면 하나만 알잖아요. 근데 여러 개를 보면 여러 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개를 봐야 되는 거야, 원래 항상 리뷰는. 그러니까 내 거를 봤다 그래서 아, 한상현이 어? 버스트 별로라네? 그래서 이제 아, 버스트는 쓰레기야 라는 게 아니라 다른 유튜버들 것도 봐야 돼요. 저는 지금 얘를 계속 타보고 있잖아요. 뭐 물론 얘가 개인적인 성능은 뭐 얘가 좋을 수도 있어요. 뭐 코튼보다 훨씬 좋을 수 있겠죠. 근데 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, 그런 부분들이. 그러니까 나랑 너무 안 맞는 카트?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얘는 일 대장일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내가 탈 때는 얘가 일 대장이 아니야.
이게 취향 차이를 결국 인정해 주셔야 돼서, 그러니까 이번 버스트는 진짜 애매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솔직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, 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다른 사람 유튜브 영상도 좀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얘가 좋긴 해요. 조금 좋은데 순부도 되게 빨라. 근데 내 입장에선 그거야. 아니 굳이 내가 코튼이 있는데 포기하면서까지 얘를 사야 될까? 뭐 그런 지금 느낌이죠. 제가 지금 이 맵만 지금 거의 이십 분 넘게 달렸는데 나랑은 안, 나, 안 맞나 보다 얘가. 근데 이게 리뷰라는 게 여러분들 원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좋다고 하면 이제 좀 여러 사람들이 막 다 좋다 그러잖아요. 근데 거기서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제일 힘든 거 알죠? 왜냐면 욕 먹어야 되거든. 아니다라고 말하는 애든. 지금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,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뭐 이게 카트가 안 팔리길 바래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조작감이 많이 힘들어요. 그리고 기존 순부 카트 쓰시던 분들도 좀 빡세다고 해야 되나? 내가 나 순부만 탔거든 지금까지. 톡톡이 형 안 타고. 아, 내일 일 일짜리 줘요? 버스트? 오, 돌았네. 아, 저는 죄송합니다. 저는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. 일 대장은 맞겠지만 저요, 제가 생각하는 일 대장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굳이 현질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적응하실 수 있는 분들만 구매하시길 저는 지지하겠습니다. 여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요번에 제 유튜브 영상으로 리뷰를 많이 보시는 건 알고 있어요. 제가 리뷰를 많이 찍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도 많이 되는 걸 또 알고. 근데 이번에는 뭐 다른 분들 영상도 한번 찾아봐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 생각에는 그래요. 저는 지금 솔직히 뉴비나 이제 카트를 막 접하시는 분들은 동리가 제일 좋다고 봅니다. 동리가 제일 좋다고 보는데 지금 제가 이거를 샀으니까 적응하려고 어, 하는 건데 좀 많이 힘드네요. 어, 일단은 팀전으로 좀 달려볼게요. 그, 아, 내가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뭐냐면 제가 솔직히 막 리뷰할 때 거짓말 잘 안 치잖아요. 근데 아, 이번에 안 좋다고 했다가 괜히 야, 다른 애들은 좋다고 하는데 니 혼자 왜 안 좋다 그래? 니 실력이 문제 아니야? 이럴까봐. 걔네들한테 내가 일일이 막 다 반박해줄 순 없잖아. 막, 아, 이런 게 이래서 그래요, 이럴 순 없으니까. 일단 한번 멀티 가볼게요.
확실히 이제 코튼 타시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얘 타면 드립감이 좀 무거울 거예요. 어, 그거 살짝 감안하셔야 돼요. 그죠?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. 여러 리뷰를 봐달라. 내 거만 보고 아이 상현이 말 들어야지 하지 마라. 왜냐면 나도 사람이기에 틀릴 수도 있다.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. 아, 그럼 너가 지금 생각하는 이 차를 말해라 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코튼과 비교해 볼게요. 일단 드립감이 무겁고 순부 쓰기가 힘들고 그리고 드립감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타보면 알지만 이게 진짜 되게 컨트롤하기 어려운 카트인 것 같다는 딱 생각이 들거든요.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. 아니 드립감이 너무 무거워. 그냥 여기다가 한 삼십 킬로그램짜리 바벨 들고 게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컨트롤이 너무 어렵지 이거는. 그러니까 얘, 그, 아, 그거네 확실히. 이 정도 일대장 카트바디를 감당하려면 네 실력이 좋아야 된다 뭐 이런 걸 수도 있지. 아씨 조졌네. 연습 엄청 해야겠네. 그리고 얘는 지금 국룰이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일단 순부심은 맞는데 나머지 오가 끌기 유지력으로 가는지 출부로 가는지 그거를 모르겠네요. 일단 저는 출부를 찍긴 했는데 일단은 뭐 여러 의견들도 듣고 제가 타본 결과로는 뭐 코튼보다는 고점이 높습니다. 얘가 코튼보다 빠르단 얘기죠. 아, 애매하네. 아, 일 등 하는 거는 그냥 제 본인 실력 아닐까요, 그건? <clears throat> 음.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말해서 뭐 제가 넥슨에 뭐 부하거나 아니면 제가 넥슨에 뭐 그런 게 있다면은 야 얘들아 사라 어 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별로라고 말하는 건 예, 여러분들이 좀 헛된 구매는 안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, 그러니까 너무 내 말은 듣지 말고요. 어, 혹시나 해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할 건데요. 되게 제가 지금까지 카드리, 카트바디를 리뷰를 하면서 되게 애매했던 카트바디인 것 같아요. 세 글자로 말하면 어렵다. 그렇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구매해서 써봤으면 좋겠습니다. 뭐 성능은 그래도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도 타볼 때 뭐 순부나 이런 건 되게 좋으니까 고점이 좋은 카트바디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